보령도시재생지원센터 시민미디어단 방송 그래서 보령, 예, 오늘은 남대천 마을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황선만 센터장님을 모시고 앞으로의 활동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듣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예, 안녕하세요. 황선만입니다.
네. 어, 우선 축하드리고요. 어, 센터장으로서 중책을 맡으셨는데 뭐 소감이랄까요? 어, 포부랄까요? 말씀해 주시죠.
우리가 마을의 어떤 변화를 주도하는 그 그룹 속에 들어올 수 있게 됐다는 것이 무척 반갑고요.
예.
또, 어, 그, 거기에 이제 참여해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게 된다는 것이 매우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제가 생각하는 것과 아주 유사한 점이 많아서 더 반가운 생각이 드네요. 이 남대천 마을은 그 지역적으로 어디고 그런 주민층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아, 남대천 마을은 원래 구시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어떤 오일장뿐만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상가들도 매우 번화했었죠. 그 일례로 현대 상가 이렇게 아파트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진 건물이 있죠.
그렇죠. 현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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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대잖아요. 그 당시에 가장 앞서가는 건물이었던 거죠.
예, 예,
그 지금 말하면 이제 복합상가 같은 건데요. 그, 어, 바로 이제 그 지점부터 시작해서 어, 우리 태영 아파트가 있는 그, 그 구시 마을에 이르는 지역이 어, 그 이번 남대천 마을 그 사업 권역인데요.
예, 예,
이쪽 그 어, 시대 쪽으로 한다면은 그 지금 대천농협, 예, 예, 구시 대천농협이라고 하죠.
예.
구시농협이라고 하는 그 바로 앞에까지 이르는 구역이 남대천 그, 어, 이렇게 저기 뉴딜사업 구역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그야말로 계란으로 말하면 노른자위, 옛날에 그,
음, 음. 보령에서의 이 남대천 마을 또한 예, 가장 먼저 번화가였던 곳이었던 만큼 쇠퇴의 흐름도 가장 빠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예, 안타깝죠. 네네. 자, 가장 중요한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이 남대천 마을 구시, 여기에서 앞으로 어떤 사업을 벌이게 됩니까?
그, 어, 일단은 좀 그 아주 그 오래된 건축물들이 많아요.
아, 그곳에요.
예, 그리고 그런 만큼 골목길도 그, 예, 정비가 안 된 곳들이 많고요.
예. 아, 골목길 정비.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 가로정비 사업이라고 부르는데, 어, 그런 가로정비 사업들, 그리고, 어, 주택을 뭐 할 수만 있다면 그 일정 정도 좀 개량하는 하는 예, 그런 사업들이 진행이 될 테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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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어, 이제 도시재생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주민 공동체가 중심이 돼서 어, 일정 정도의 어떤 공동체 경제 활동을 끌어나가는 건데, 어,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그 게스트하우스 같은 마을 호텔을 만든다든가, 어, 공동 상가를 만들어서 그 어, 상가를 운영을 한다든가, 보통 상생상가라는 이름으로 추진을 할 텐데요.
예. 아하. 예. 예. 예.
어, 그 또는 이렇게 그
그 공동체로서 만나야 회의도 하고 발전적인 의견도 내놓고 좀 그러면서 내 의견은 이게 아닌 것 같다.
음, 음,
이제 반대 의견도 내놓고 그 조율하는 과정에서 이제 에, 그 좋은 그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죠.
네, 예,
네네.
예, 그게 그 이 사업은 큰 그 정부, 저 보령시가 중심이 돼가지고 무슨 큰 건물을 하나 딱 지어놓고 뭐 직원을 배치하는 이런 방식이 아니고, 그 이제 주민들이 그 원하는 어, 그런 그 작은 건축물을 짓는다든가 리모델링을 한다든가 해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주민들이 직접 운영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주민들의 어떤 그, 그 어떤 공동체의 참여가 가장 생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맞춤형. 네. 예. 예. 자, 자발적 참여. 예, 예. 예. 예, 예. 아주 적절한 지적이십니다. 이제 주민들을 직접 만나시고 또 의견을 제시하시고 이러면서 아, 갈등이 없을 수가 없는데 그들을 이해시키고 어, 설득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은 해주시죠.
사실 그, 그런 말 있죠. 혼자 일어서는 것보다 손잡고 둘이 같이 일어서는 게 훨씬 힘들대요.
예. <laughs>
<laughs> 어, 근데 이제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되는 활동들이잖아요.
예.
뭐 어려움이 없을 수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근데 이제 일을 진행하고 풀어나가려면 결국은 그 서로 일정 정도 양보하고 협력하고 그럴 수 있는 아, 뭐 훈련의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고, 또 그걸 그걸 반드시 어, 함께 그 인지를 하고 같이 풀어나간다는 그런 뭐 공동체적인 마음, 예, 예, 이걸 좀 같이 좀 배우고, 예, 같이 연습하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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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여튼 배려하고 공감하는 가운데에 에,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황선만 센터장님 그 어깨도 무겁지만 기대가 큽니다. 앞으로 아. 열심히 잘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예, 함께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까지 남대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황선만 센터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도시가 아름답기 위해서는 그 안에 살고 있는 주민의 삶의 질이 높아져야 합니다. 단지 블링블링하게 화장하고 차려입은 모습으로 미화하는 것이 도시재생의 본뜻은 아닐 겁니다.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주민의 삶이 행복해져야 도시가 재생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서보령 기획의 송계숙, 연출의 박정선, 이현호, 기술의 정지혜, 진행의 임종식이었습니다.